자, 엑스와이가 영이 아닐 때, 이 조건을 만족할 때 다음에 b 내지는 값을 구하래. 일단 뭐 주어진 이 식을 보면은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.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y, 이엑스 빼기 y는 영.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첫째 뭐야? x와 y가 같을 때. 둘째, x, 이엑스가 y일 때로 나누면 되잖아. 자, 일 번은, 일 번의 답은 이 조건일 때는 뭐라? 일 대 일이잖아. 다음 이 번은 엑스와이가 같으니까 이 번은 대입을 하면 삼 엑스 제곱분의 대입하면 여기가 x제곱이 되잖아. x 같으니까 y가. 그러면 x제곱 해서 삼분의 일. 삼 번은요. 엑스와이가 다 같으니까 첫 번째 거는 이분의 일. 역시 이분의 일. 얘는 일인가? 그렇죠. 이엑스 세제곱분의 이엑스 세제곱이니까 일. 그래서 답은 이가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 조건일 때는 y 자리에 이엑스 넣으니까 일 대 이잖아. x 대 y는. 두 번째는 y 자리에 이엑스를 넣으니까요. x제곱, 이엑스제곱, 사엑스제곱 분의 x제곱 빼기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제곱. 그러면 칠분의 삼. 그 다음 y 자리에 이엑스를 넣으면 이엑스 넣으니까 삼분의 일이고 이엑스 넣으니까 사엑스제곱이니까 오분의 일이고 이엑스제곱 넣으니까 얼마? 팔이니까 구분의 얘가 y자리 이엑스 넣으면 이, 사. 그래서 구분의 육. 따라서 얘 둘이 더하면 삼분의 일, 삼분의 이니까 일. 그래서 오분의 육이 답이 되네. 됐나? 여기서는 오분의 육. 각각에 대하여 얘를 구하면 됩니다. 오케이.